해외 현지 정부의 정책 방향과 수요 변화, 소비자 트렌드 변화 내지는 경제 위기 이상의 것이 안 됩니다. 하지만은 이런 위기를 위기 상황 속에서 저희 우리에게는 기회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무역 사절단이라든가 수출 상담의 지사화 사업, 그리고 온라인 마케팅, 이런 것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경제부시장 이승호입니다. 지역 수출의 역군들 모시고 무료로 이렇게 이런 훌륭한 자리를 귀국해서 설명회에 참석해 주신 우리나라 전체로 봐서 어, 역대 최대 수출 육천억 규모 계신 여러 기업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뭐 어, 여러 가지 최저임금 환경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어, 올해 예산을 편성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어, 여러 가지로 어,
안녕하십니까. 뉴노멀 시대 기회요인과 진출 전략, 시장 진출 유망 품목 및 어, 서비스, 세계 최대의 지디피 규모를 가지고 가지고 변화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훨씬 낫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을 받고 있는 만큼 어, 미국에서 현재 금리 정책과 또 트럼프 행정부의 변화, 재정 적자 증가 등으로 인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